당시 총독 벨릭스가 어디에 주둔하고 있었냐면 북쪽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총독 루시아가 바울을 밤에 몰래 보병과 기병대의 어떤 호위를 통해서 가이사랴까지 밤에 몰래 야밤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죠? 신속하게 가게 됩니다. 그 경위가 뭐였어요? 예루살렘 원리주의자들이, 특히 이제 거기 있는 유대주의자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40명이 모의를 하고 암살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첩보가 여기 천부장에게 바울의 누구를 통해서? 조카를 통해서 알려지게 되죠. 그죠? 그래서 천부장이 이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를 밤에 몰래 기병대의 호송을 받아서 어디까지? 가이사랴. 거기 누가 있길래? 총독이 있길래. 벨릭스라는 총독이 거기 주둔해 있길래 거기로 호송해 가는 얘기를 우리 지난주에 살폈어요. 바울이 그를 거기까지 호송했던 이유는 뭐라 그랬죠? 바울의 신분이 로마 사람이기 때문에. 로마가 정당한 처벌, 법적인 어떤 재판을 통해서 벌을 받기 전까지는 그 사람을 보호해야 될 책임이 있기 때문에, 또 그가 이것을 빌미로 해서 자기가 혹시나 이 벨 총독에게 잘 보여가지고 혹시나 자기가 뭔가 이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속에서 총독에게 바울을 데리고 가는 장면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폈어요. 그리고 바울은 무사히 가이사랴까지 호송되어서 거기 감옥에 유치장이라고 얘기했죠. 거기 일단 호송돼서 거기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24장에 보면 거기 누가 찾아와요? 이제 유대 제사장들과 또 이 누구예요? 바울을 이렇게 송사하기 위해서 지금으로 따지면 검사에 해당되는 변호사 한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그 사람 이름이 더둘로라는 사람이에요. 더둘로. <clears throat> 지금으로 우리는 변호사라고 표현하지만 그의 죄를 법적으로 낱낱이 지적을 해서 이 사람이 왜 죄를 지었고 어떤 처벌을 받는 게 합당한지를 법적으로 어떻게 증명해주는 이렇게 어떤 법률 대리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 또 송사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를 데리고 이제 가이사랴의 총독 앞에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바울을 끌어내서 임시 재판이 열립니다. 총독 앞에서. 그리고 그들은 바울의 죄를 낱낱이 얘기하게 되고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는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내용이 24장의 내용이겠죠. 그죠?
자, 그런데 또 <clears throat> 보면 이 벨릭스가 이 바울을 구금해 놓고 계속해서 풀어주지 않고 무려 27절 이태가 지난 후라고 돼. 이태가 언제일까요? 이태 2년을 의미하는 거예요. 2년. 그러니까 바울을 무려 가이사랴에다가 2년 동안을 구금해 놓았던 거예요. 가둬놨던 거예요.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지요. 여기 보면 첫째는 뭐 때문이에요? 충분히 아직 나중에 바울에 대한 정식 재판이 열려서 충분하게 재판을 통해서 죄가 완전히 가려지기까지 조금 더 재판을 해보겠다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벨릭스에게는 또 한 가지의 꼼수가 있었죠. 그죠? 노림수가 있었어요. 바울을 2년 동안이나 가둬놨던 이유가 뭐래요? 거기 보니까 26절에는 돈을 바랄까요? 라고 돼 있죠. 바울에게 뭔가 이걸 계기로 해서 돈을 뜯어낼까 하는 마음도 있었고 27절에 또 하나의 동기가 묻어나와요. 그걸 보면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유대인들이 바울을 싫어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사실은 재밌는 거는 그러고 보면 예수님 때도 똑같았어요. 그죠? 예수님을 당시 감옥에 가두고 예수님을 막 채찍질했던 그때도 총독이 있었죠. 그 당시 그 이스라엘을 집권하고 있었던 총독 이름이 뭐예요? 본디오 빌라도라는 총독이죠. 이 벨릭스는 본디오 빌라도의 후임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죠? 본디오 빌라도가 역사에 나중에 자료에 하면 예수님 사건으로 인해서 나중에 본디오 빌라도가 본국에 송환이 돼요. 그리고 거기서 처벌을 받았다라는 그런 어떤 고증 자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처벌해서가 아니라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에서 소요 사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 책임을 물어서 로마 황제가 본국으로 송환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왔던 인물이 벨릭스라고 볼 수 있겠죠. 벨릭스도 그렇고 본디오 빌라도도 그렇고 전부 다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예수를 싫어한다는 걸 알고 예수를 처벌하고 십자가에 내주었죠. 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딱 우리가 오늘 봤던 것처럼 공권력을 가진 공직자로서 사실 그들은 의롭지 못했지, 그죠? 죄가 있느냐 없느냐를 정확하게 판단한 게 아니라 민심을 얻고 어떻게 하는 게 자기의 어떤 이권에 도움이 되는가 하는 것들에 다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7절에 보면 다시 벨릭스가 2년 만에 총독에서 물러나고 본국으로 송환돼 가요. 자, 베스도가 부임을 하죠. 새롭게 총독으로 부임을 하고 나서 그가 다시 또 이 바울의 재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태도를 보이는 거 보셨어요? 자, 9절로 가봐요. 9절에 보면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마다 지금 관심이 다 어디 있어요? 자기가 지금 다스리고 집권하게 된 그 사람들의 민심을 얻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게끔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바울을 의롭게 바르게 재판하느냐 아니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이 바울을 재판하면서 유대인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얘를 예루살렘에 데리고 가서 예루살렘에서 재판하자 하고 요구하고 있어요. 이유가 뭐예요? 왜 자꾸 유대인들이 바울을 자꾸 예루살렘에 데리고 와서 예루살렘에서 재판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할까요?
예루살렘에 가면 율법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 율법대로 <laughs> 처리하려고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거는 여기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예루살렘을 고집하는 이유가 뭘까요? 앞에서 다 나왔는데. 목적은 그를 예루살렘에서 재판받게 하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 쪽으로 이동하게 만드는 게 목표예요.
아, 죽이지.
그렇지. 그러면 그 오는 길목에서 40명의 자객이 그를 암살하는 게 목표지. 왜냐하면 정당한 재판을 통해서 바울을 처벌받을 수 없다는 걸 알아요, 이 사람들도. 그러니까 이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오게끔, 이동하게끔 만드는 게 목표예요. 오게끔 해갖고 중간에서 매복했다가 암살하는 게 이들의 목표지 재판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재판으로는 바울을 절대 처벌하지 못한다는 그들이 알거든. 왜? 증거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 말하는 게 거짓이거든. 절대 거짓은 진리를 못 이겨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봐봐요. 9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려느냐? 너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받을래? 물어보는 이유가 뭐예요? 바울은 분명히 앞에서 뭐라고 그랬을까요? 안 간다는 거예요. 자꾸 물어보니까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는 유대인들 앞에서가 아니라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기를 상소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바울은 의도를 알거든요. 조카를 통해서 삼촌 죽이려고 지금 작당한 무리가 40명이 지금 저기 숨어 있다는 거예요. 여차하면 지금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거예요. 가면 죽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글로 가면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나중에 얘기를 해요. 내가 왜 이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그가 나중에 자초지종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보면 그 당시 있었던 지배층 어떤 그런 총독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백성들의 민심을 얻고 자기들 어떤 기득권, 자기 세력을 공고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켰겠구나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런데 여기서 그려내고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눈에는 잘 담기지 않지만 그거 눈치채셨어요? 지금 계속해서 총독이 바뀔 때마다 바울이 뭐래요? 재판을 받죠. 그죠? 근데 그 재판을 받는 자리에서 바울은 뭘 합니까?
아, 제가
예? 아니에요. 죄 없다가 다가 아니죠. 바울의 목표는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도 보겠습니다만 바울은 계속해서 총독이 바뀔 때마다 자기를 재판하는 재판장이 바뀔 때마다 그에게 다시 처음부터 새롭게 또 얘기를 해요. 내가 여차여차해서 저차저차 된 것은 그걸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여기서는 생략하고 있지만 그래요. 그래서 바울이 22장도 그렇고 26장도 그렇고 자기 회심 사건부터 오늘의 이르기까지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소상히 밝히는 대목이 두 번 나와요. 22장, 26장. 그런데 지금 여기 23장, 24장, 25장 전부 다 변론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거기는 안 했다는 뜻이 아니라 생략돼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에서 가서 수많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앞에서 한번 복음을 전했지요. 그죠? 그리고 나서 천부장 앞에서, 천부장 루시오 앞에서 또 그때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벨릭스 앞에서, 이번에 또 25장을 보면 베스도 앞에서 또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베스도가 재판을 함에 있어서 바울을 신문하는데 죄가 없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죄거리를 찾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죄목을 찾아내야 그 다음에 재판으로 넘겨줘야 돼요. 그럼 죄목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했는데 죄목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는 공식적으로는 풀어주고 석방하는 게 맞아요. 무죄로. 근데 안 풀어주잖아요. 계속해서 딴 사람도 오면 신문해보고 이 사람도 오면 신문해보고 이 사람 계속 신문만 시켜요. 그래도 찾아내지를 못했다는 건 걔가 무죄하다는 뜻이에요. 벨릭스도 나중에 베스도한테 하는 얘기를 보면 뒤에 보겠습니다만은 죄가 없는 걸 본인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왜 안 풀어주죠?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해요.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세요? 그들은 자기 입속 때문에 안 풀어주는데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바울을 이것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총독들과 새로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만들어요. 이걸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26장으로 가면 25장 말미에 이번에 또 누가 찾아옵니까? 새로운 총독이 왔다고 거기 누가 찾아오냐면 아그립바라는 인물이 찾아옵니다. 그럼 총독은 누구? 아그립바 왕은 누굴까요?
이거는 이스라엘의 특별한 지형을 이해해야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네.
총독은 로마에서 파견한 사람이고 아그립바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지금 보면 뭐 총리라고 볼 수 있나 하여튼 그런 인물.
네. 예. 아, 네, 맞아요. 상당히 접근이 좋았어요. 맞아요. 자, 거기는요, 독특하게 다른 지역에는요, 자, 로마가 다스리는 모든 지역, 식민 통치권 안에는 어떤 제도가 있었냐면, 로마는 다행히 각 나라의 자치권을 허용했어요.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뭐가 있었다? 왕이 있었어요. 그죠? 그 왕권을 인정해줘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그 왕권이 로마에게 협조적이고 로마의 통치를 잘 따른다는 안에서. 근데 이 왕이, 지금 세워진 왕이 말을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왕을 폐위시켜버리고 다른 사람을 거기다 왕으로 세워놔요. 그리고 거기를 다스리게 만들어요. 자치권을 주는 거예요. 이 왕을 일컬어서 뭐라 그런지 아세요? 분봉왕이라고 그랬어요. 로마의 각 영지를 다스리는 왕들, 분봉왕. 가급적인 왕은 그 지역 출신을 세우는 게 맞겠지요. 세워놔요. 그런데 독특하게 왕한테 그래 나머지 자치를 맡겼는데 특별하게 어떤 지역에는 그 왕 외에 총독을 파견하는 지역이 있었어요. 왕이 있는데 총독을 또 파견하는 지역이 있어요. 어떤 지역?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그러니까 어떤 지역? 이스라엘이 어떻길래?
이스라엘은 왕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그 왕을 세우는 사람을 왕으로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네, 그것도 그런데 더 중요한 로마에서 판단해서 아, 안 되겠다. 총독 네가 가라. 파견하는 하나의 근거가 있었어요. 뭐예요? 소요 사태가 많이 일어나요. 반란. 즉 자치에 맡겨서 조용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 왕이 통치를 잘 못한다든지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자꾸 거기서 민란과 소요 사태가 일어나고 혹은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왕이 하도 부정부패를 많이 해가지고 밑에 있는 신하들이 탄원서를 누구에게 올려요? 로마 황제에게 탄원서를 올려요. 당신이 세운 이 왕이 너무너무 나쁜 놈이다. 그래서 나라 꼬라지 엉망이더라고. 탄원서가 막 올라오면 왕이 누구를 보내요? 총독을 보내요. 그래서 총독을 보내는 경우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예요? 소요 사태가 일어나서 하도 시끄러울 때, 분봉왕한테 맡겨놨는데 안 될 때 총독을 보내요. 총독은 군대 지휘관이에요. 그래서 거기를 수습해요. 밀란을 소유 잡고 여러 가지 치안들을 잡고 그렇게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뭐였다고요? 왕이 부정부패를 저질러 가지고 나라 꼬라지를 엉망으로 했을 때 가서 누가 재판을 해요? 총독이 가서 재판해서 그 모가지라는 거야. 아시겠죠? 이게 그 당시 로마의 통치 구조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총독이 있고 아그립바 왕은 뭐예요? 그 당시 거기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분봉왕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총독이 왔다니까 분봉왕이 뭐하러 온 거예요?
인사.
인사하러 온 거예요. 인사하러. 물어봅시다. 누가 높아요?
총독.
누가 높아요? <laughs> 사실은 총독이 권한이 더 많죠. 높이는 서로를 존중하죠. 한 나라 왕이니까. 인정해요. 총독이. 서로를 존대해요. 그러나 이 왕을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총독에게 있어요. 왜냐하면 총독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총독이 이 사람을, 이 왕을 없애려면 뭘 해야 돼요? 로마 황제의 허락이 있어야 돼요. 근데 허락을 누가 받아요? 총독이 받잖아요. 총독이 이러이러한 서신을 올려서 이 왕을 내가 파악하고 조사해 봤을 때 더 이상 존속이 안 되겠습니다. 폐위시켜야겠습니다. 라면 와 황제가 그렇게 해라. 그러면 총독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분봉왕은 누가 잘 보여야 돼요? 총독이 잘 보여야 되는 거예요. 오면 인사하러 오는 거예요. 베스도한테만 인사하러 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복음서에도 헤롯 분봉왕하고, 그죠? 그 다음에 거기 본디오 빌라도하고 서로 소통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재판할 때도 보면 쟤한테 보냈다가 얘한테 보냈다가 하는 기억 나와요? 그런 거예요. 자, 그런 독특한 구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아그립바가 인사하러 왔는데 베스도가 아그립바에게 바울을 얘기해요. 바울이란 죄수 하나가 있는데 야, 얘 때문에 골치 아프다고 재판을 했는데 제목을 못 찾아낸다고. 그런데 유대인들이 하도 얘를 죽일 놈이라 그래서 내가 지금 가둬두고 있는데 제목을 찾아내야 저기 로마 황제한테 상소를 했으니까 같이 제목과 함께 올릴 텐데 올릴 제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스도가 뭐라, 이제 아그립바가 뭐라, 한번 내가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한번 들어볼게. 가서 제가 들어보고 한번 판단해 보겠다 해서 아그립바 앞에서도 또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삼는 것이 26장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관전 포인트는 뭐예요? 악한 왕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처벌하고 어떻게 막 죽이려고 하고 어떻게 막 탄압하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보호해 나가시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계기로 만드시는가를 우리가 봐야 돼요.
이게 사도행전 지금 흘러가고 있는 중요한 관전 포인트 하나예요. 바울은 베스도 앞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22장의 내용을 나중에 읽어보시면 굉장히 흡사합니다. 바울이 했던 그 내용들을 계속해서 지금 사람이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해요. 나중에 물어봅시다. 로마 황제 앞에 서서 이제 여기는 없지만 언젠가 재판을 받을 거 아니에요. 로마 황제 앞에 섰을 때도 바울은 어떤 얘기를 했을까? 확신컨대 26장의 내용을 그대로 얘기했을 거예요. 그대로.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바울의 복음을 우리가 정리해보면 두 가지 내용이에요. 첫째는 뭐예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죠? 자기가 회심하게 된 경위. 그런 걸 얘기하죠. 그죠? 자기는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데 어쩌다가 예수를 만나게 되었고 예수를 만나서 왜 내가 이렇게 되었는지. 그죠? 두 번째는 자기가 믿고 있는 내용이 뭔지 이걸 얘기합니다. 이게 복음이죠. 복음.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사실은 하나님께서 쓰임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관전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수많은, 사실 깊이 생각해 보면요, 야, 바울이 얼마나 고독하고 얼마나 암담했을까. 풀려날 기미도 없고 자기를 둘러싸고 온 세상이 자기를 대적하고 있잖아요. 온 세상이 자기를 죽이려 하고 있잖아요. 아무도 자기 편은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인 바울을 보호해 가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 가시는지 우리가 봐야 돼요. 두 번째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어떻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바울이 체포되지 않았더라면, 죄수의 몸이 아니었더라면 절대 만나지 못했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이 섭리의 방법은 아주 독특하죠. 이것이 사도행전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로마의 황제 앞에 서는 것도 계획이 있었지만 그 황제 앞에 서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 성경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아그립바가 얘기하죠. 내가 딱 들어보니까 이 사람은 죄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일 네가 상소를 하지 않았더라면 너는 풀려났을 법한 무죄한 사람이다라고 딱 선을 꺼줘요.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풀려났기 때문에, 풀려날 수 있기 때문에, 풀려나는 거와 관계없어요, 성경은. 그가 죄인이 아니라면 그 지가 하고 있는 말은 다 진리라는 뜻이잖아요. 그걸 말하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풀려나느냐 아느냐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하고 있는 말과 행실이 옳으냐 그르냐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그립바를 통해서 바울이 의로운 사람이고 그가 말하는 게 진리라는 것을 성경은 간접적으로 공권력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